특수교육상담 전문가 박지영입니다. 안녕하세요. 어, 앞으로 장애 자녀를 두신 학부모 혹은 보호자께서 장애 자녀의 생활지도를 하실 때 필요한 팁, 그리고 자녀와 함께하면서 가져야 할 마인드, 가족 간의 문제 해결법, 장애 자녀와 비장애 자녀와의 관계 개선 등 전반적인 생활지도와 양육 방법 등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음, 많은 학부모님들이 나의 아이가 장애 진단을 받으신 후에 어, 너무 정신없이 하루하루를 지내시게 되죠. 그러다 보면 어, 그 치료에 신경 쓴 나머지 정말 가족 내에서 해야 할 부분들을 놓치고 가는 부분들이 많습니다. 아, 특수교육이나 치료는 마치 영어 교육과도 같습니다. 아무리 좋은 프로그램이어도 가정 내에서 복습을 하거나 매일매일 매일 습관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니라면 아, 그 효과가 아주 미미하거나 적은 경우가 많습니다. 음, 앞으로 지금 하고 계신 교육이 더 빛을 발할 수 있도록 혹은 여러 가지 이유로 치유를 하시기 어렵거나 중단하신 경우에도 가정 내에서 효과적인 장애교육, 효과적인 그 치료를 대체할 수 있는 방법과 팁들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오늘은 첫 번째 시간, 장애 자녀. 자, 무엇부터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음, 자, 내 아이가 장애를 가지고 있다면 한번 여쭤볼게요. 어, 무엇을 아이와 함께 하고 싶으신가요? 혹은 내 아이에게 지금 바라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요? 어, 한 가지만 한번 머릿속에 떠올려 보도록 할게요. 자, 무엇인가요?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일단 내 아이에게 바라는 것, 내 아이가 가장 했으면 하는 것, 내 아이가 가장 바뀌었으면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그 목표를 한번 정하는 것입니다.
어떤 친구들은 예쁘게 잘 앉아 있으면 하는 것, 어떤 친구들은 말을 잘했으면 하는 것, 혹은 어떤 친구는 말을 잘 들었으면 하는 것들, 혹은 어, 편식이 없었으면 하는 것.
자, 다 정하셨나요? 그것을 정했으면 자, 앞으로 그 하나부터 바꾸려고 노력하시면 됩니다. 자, 우리 속담에 음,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는 말이 있죠. 어, 특수교육에도 정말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. 어, 어제가 오늘 같고 오늘이 내일 같고 또 내일이 어제 같고 매일매일 매일 같은 나날이지만 매일 시작되는 그 하루 동안 내가 정한 목표를 바꾸기 위해 혹은 그것을 할 수 있도록 지도하기 위해 어, 중점을 두신다면 어, 반드시 아이는 우리가 원하는 방향, 원하는 목표대로 잘 그리고 예쁘게 클 수 있을 것입니다. 앞으로 많은 노하우와 팁들을 어, 여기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앞으로 자주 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